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전에 저희와 함께 스마트폰 장비에 대해 리뷰해 주셨던 박명호 선생님을 모시고 스마트폰 촬영 악세사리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네.
네.
<laughs> 오늘은 어떤 거에 대해서 소개해 주실 건가요?
음. 네, 오늘도 역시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이제 스마트폰 영화를 찍기 위한 장비를 이제 이 탄으로 이제 준비를 했습니다. 어, 그래서 지난번에도 아주 유용한, 어, 꿀팁을 많이 제공해 드렸는데 오늘 역시도, 어, 기대하셔도 좋을 만큼, 어, 더 활용도가 높은 그런 장비로 오늘 준비를 해왔습니다. 어, 오늘 이제 방송을 잘 보시면은 이런 분들이 이 방송을 보시면 좋습니다. 먼저 이제 스마트폰으로, 어, 자신의 컨텐츠를 제작하고 싶으신 분들, 이런 분들이 오늘 방송을 보면 너무나도 좋은 정보를 얻어가실 것 같고, 그다음 두 번째로 이제 학교에서 혹은 뭐 교육기관에서 이제 학생들과 함께 뭐 영상 제작을 가르친다든지 아니면 뭐, 어, 스마트폰 유씨씨 뭐 제작 지도를 해주시는 그런 학교 선생님이나 어떤 미디어 교사분들, 이런 분들이 오늘 보시면은 굉장히 큰 유익을 얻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네, 여기 장비를 준비해 왔습니다. 네.
네, 그러면 어떤 것부터 먼저 소개를 해 주실 건가요?
음, 음. 네네. 일단은, 어, 촬영 장비 가장 기본적인 거 먼저 일단은, 어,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그래서 이거는, 어, 다 많이 있으시겠지만, 어, 픽스, 그래서 그 안정적인 이제 촬영을 하기 위한 그런, 어, 장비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삼각대 역할도 가능하고, 그리고 또 셀카봉 역할도 가능하고, 그래서 이렇게 다리를 넓히면은 이제, 어, 네, 이렇게 해서 흔히 이제 영상을 찍을 때, 어, 이렇게 손으로 들고 찍는 게 익숙하겠지만 사실 삼각대가 있어야 훨씬 더 안정적이고 또, 어, 좀 더 이제 영화 볼만한 그런 볼만한 영화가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그래서 때에 따로, 때에 따라서는 이렇게 삼각대로 했-, 썼다가 얘만 접으면 이제 바로 이제 셀카봉으로, 어, 변신이 가능한 그런 이제 장비입니다.
음. 음. 오.
네.
음.
크게 무겁지도 않고, 네, 한번 써보시고, 네, 음, 네, 그렇죠.
오. 그러면 이렇게 삼각대로 사용하다가도 이제 handheld로 필요한 장면들은 이렇게 찍어도 되는 건가요?
그렇죠. 이제, 어, handheld 촬영은 이렇게 이제 하면은 훨씬 더 그냥, 그냥 손으로 들고 찍을 때보다는, 어, 훨씬 더 이제 안정적인 그런 해-, 고급스러운 handheld 촬영, 이런 것들, 추격신이라든지 아니면은 어떤 인물의 섬세한 감정선을 보여줄 때라든지 이럴 때는 이제 handheld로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어, 이제 트래킹 장비까지는 사기에는 좀 부담되니까 저도 이제 걸어 다니면서 찍더라도 이게 있으면 훨씬 이제 유용한 그런 장비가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
그래서 네, 음.
그러면은 요거 같은 경우는 가격은 어떻게 되나요?
어, 요거 같은 경우에는 한 오만 원대에서 아니면은 한 십만 원까지 그 정도로 이제 다양하게 이제 쓸 수 있는 장비입니다.
오.
네.
음.
그래서 뭐 이거는 종류가 너무 여러 가지이기 때문에, 브랜드가 여러 가지이기 때문에 뭐 브랜드까지는 보실 필요 없고 이런 형태만 이제 보면은 일석이조로 이제 쓸 수 있는 장비다. 이제 이 정도만 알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갖고 온 장비가 이제 오늘 새로 갖고 온 장비입니다.
네.
그죠? 이거는, 이거 역시도 이제 짐벌 대체해서 조금 이제 트래킹 샷, 따라가는 샷이라든지 뭐 액션 장면이라든지 어, 추격 장면이라든지 이런 거 따라가는 샷을 찍을 때 달리 샷이나 트래킹 샷을 대체해서 이제 쓸 수 있는 그 장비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생겼고요. 위에 조명은 따로 사서 제가 단 것이고, 어, 조명을 두 개 사서 양쪽에 달고 가운데 마이크 다는 방법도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어, 마이크를 오른쪽에 달아도 되고, 일단 오늘은 이제 마이크는 따로 이따가 소개를 할 거기 때문에 일단은 조명 하나만 일단 달아놨습니다. 음, 그리고 여기에도 역시, 역시 마찬가지로 이제 스마트폰을 달 수가 있습니다.
음.
이렇게 하면 얘가 올라가죠. 음, 쫙 올리면은, 어, 아이고, 음, 이렇게 보여줄까? 이렇게, 음, 해서 이렇게 딱 해서 이렇게 딱 끼면은 되겠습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해서 트래킹 샷으로, 어, 그리고 이 조명 딱 키면은, 어, 완전 영화 찍는 느낌 나죠?
오.
이렇게 쫙 따라가면서 발 트래킹으로 조심스럽게 걸으면서 딱 찍으면은 명장면 탄생하는 겁니다.
어.
이렇게 <laughs> 이런 식으로 한번 잡아보시고, 네, 이거 좋아요.
어, 이거 진짜 좋은데요? 우와. 이렇게 하면 훨씬 흔들림도 적고 훨씬 안정적이네요, 진짜.
네, 흔들림 적고 또 촬영 감독도 재밌어요. 이거 딱 주면은 스마트폰 들고 찍으면 그냥 장난치는 것 같잖아요. 근데 이거 딱 주면 자기도 뭐 하는 것 같고, 어, 애들도, 어.
어, 진짜.
그리고 이제 주변 사람들도 아, 얘네 영화 찍는구나 이렇게 딱 느끼고, 어, 이게 없으면은 그냥 장난치는 것 같아가지고, 어, 장비가 꼭 필요합니다.
맞아요.
음. 그래서 또, 예, 마음 자세가 이런 게 있어야 장, 또 가격대도 굉장히 싸고, 예.
역시. 요거는 그럼 가격이 어떻게 되나요?
요거는 제가 오프라인으로 구매해서 아마 좀 비쌌을 텐데 그래도 뭐 이만 원대 초반이었던 것 같고, 네, 요 조명도 이만 원대 초반이었던 것 같고, 제가 조금 온라인으로 잘 안, 아, 눈에 보이는 걸 그냥 사는 스타일이라 오프라인으로 사다 보니까 조금씩 비싸게 사는 경향이 있습니다.
음, 음,
잘 속습니다, 제가. 그래가지고 <laughs> 그렇게 해가지고 어쨌든 네, 이렇게 어, 너무 좋네요.
오,
그렇게 해서 또 배우도 좋아하고 이렇게 조명이 있으면은, 그죠? 음, 어, 네, 그러니까요.
음, 그쵸. 조명은 꼭 필요해요.
음, 그래서 이 장비는 또 이제 추천을 하는 바이고, 또 이게 구멍이 세 개라 어, 오디오를 낄 수도 있고 조명 낄 수도 있고 다양하게 응용이 가능합니다.
음.
네, 그리고 밑에 역시 삼각대로 연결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네, 그래서 다양하게 응용이 가능한 장비입니다.
아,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 스마트폰 전용 마이크를 이제 오른쪽에 이제 껴져 있습니다.
음.
그렇게. 음.
좋죠? 네, 촬영 장비 두 개. 네, 좋습니다.
네.
예. 그래서 이 두 가지만 활용해도 사실 영화 찍는 데는 큰 문제가 없고, 네. 그래서 두 가지만 있어도 fix shot, tracking shot, handheld shot 다 찍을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모든 장르를, 그리고 또 저렴하고, 그러니까 이거면 벌써 장비 렌탈비도 아낄 수 있고, 네, 제작비 벌써 이제 한 삼만 원으로 영화 찍을 수 있으니까, 어, 그래서 스마트폰만 뭐 좀 용량이 큰 거 있으시면 이 두 가지로 이제 장편 영화 찍으실 수 있으십니다.
네. 그쵸. 음.
네.
어, 헉, 너무 좋은데요?
예, 그래서 장, 예, 장비 많이 필요도 없고, 또 막상 촬영하면 또 장비가 또 귀찮아서 결국 이 두 가지 안에서 거의 해결하게 됩니다.
음.
네. 또 저도 최근에 또 아이폰으로 영화를 찍었지 않습니까?
어, 네.
그래서 <laughs> 거의 두 가지로 거의 해결, 해결을 해요.
아, 정말요?
네. 더 비싼 것도 사, 사긴 샀는데 또 현장에서 또 급하게 찍어야 되다 보니까 어, 그것도 차에서 꺼내기도 또 그렇고, 또 스마트폰 영화의 또 대부분의 그 스토리가 좀 즉흥적인 게 많다 보니까 음, 이걸 또 장비 세팅할 때 또 좋은 걸 또 놓칠 수가 있기 때문에 대부분은 좀, 어, 기동성이 빠른 이런 장비로 거의 해결하게 되는 그런 경향이 큽니다.
네. 음. 그럼 진짜 가격도 너무 좋고 실용성도 너무 뛰어난 구성이네요.
음, 네. 그러니까요.
음.
네, 저는 이걸 더 추천하는 바이고, 짐벌이 있으면 훨씬 고급스러운 촬영을 할 수 있긴 한데, 또 짐벌은 또 블루투스로 연결하는 사이에 또, 음, 네, 네, 음, 음, 네.
음. 제가 한 가지 궁금해서 그러면 혹시 그렇게 스마트폰으로 촬영하셨던 영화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네네. 안 그래도 그거 좀 얘기하면 좋겠다 생각을 했는데, 역시 우리 감이 좋습니다.
네.
피디님이 그거를 딱 찍어주셨습니다.
아, 그렇죠.
그래서 <laughs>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두 가지로 거의 해결했어요. 어, 짐벌을 차에 있었는데 그거 꺼낼 시간이 없어가지고, 어, 이렇게 했고, 또 제가 이번에 찍은 영화가 이제 휠체어를 타고 다니는 그런 장애인분들이 이제 주요 역할을 맡아서 진행을 했기 때문에 또, 어, 순간적으로 또 좋은 연기가 나올 때 빨리빨리 찍어야 되기 때문에 어, 이렇게 두 장비를 이용해서 했고, 촬영 카메라는 이제 제, 제 아이폰 X로 이제 촬영을 했습니다.
어. 어. 음. 음. 음.
그래서 영화를 찍기 위해서 이백오십 기가짜리 샀는데, 네, 그래도 그걸 찍어서, 어, 그래도 죄책감은 덜어냈습니다.
어. 음. 아.
<laughs> 네, 이백오십 기가짜리 사놓고 한 편도 안 찍으면, 어, 너무 이제, 이제 아깝잖아요.
음.
그죠?
그쵸.
음, 그래서 이번에 또 그 역할을 제대로 해냈고요.
그쵸.
어, 그래서 이제 너무 한낮의 꿈이라는 그런 이제 아이폰 영화를 찍었고, 이제 장애인분들이 이제 주, 주요한 어, 역할을 맡았고, 또 일반 배우분 이제 권다인 씨라고 하는, 어, 그분이 이제 댄스 치는 장, 댄스를 추는 장면이 있어서 이제 그분이 이제, 어, 또, 어, 꿈속의 장면으로 또 배우분으로 출연을 해주셨습니다.
음.
이렇게 해서 정말 소규모로 한 촬영 현장에 한 네 분 계셨나?
어.
어, 이렇게 소규모로 모여서 이제 재밌게 찍었는데, 또 그게 이제 스마트폰 영화제에서 동상을 또 수상을 또 했습니다.
음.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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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그런 결실까지.
와, 축하드립니다. 어머. 어머.
네, 저는 이제 과정주의자거든요. 과정을 즐기는 스타일인데, 또 이제 결실까지 있으니까, 어, 되게, 어, 기쁘고, 네. 그래서 물론 이제, 어, 제 나이 때 되면 좀 더 막 좋은 영화제 가야 되겠지만 사실 그 정도만으로도 저는 되게 감사하고, 네.
와, 음,
이제 조금씩 조금씩 앞으로, 어, 좋은 작품을 더 찍으면 되는 거니까, 네.
맞아요.
남과 비교하지 않고, 네. 이렇게 과정을 즐기면서 또 좋은 결실을 얻어서 되게 재밌었어요. 네.
아, 와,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그래가지고, 음, 음. 아, 네네.
와.
그래서, 그래서, 어, 요, 이런 장비만 활용해도, 네, 꽤 안정적인, 어, 스마트폰 영화를 찍을 수가 있습니다.
음.
어, 음, 네.
그러면 혹시 그 영화를 따로 볼 수 있거나 하는 플랫폼 이런 게 있나요?
네네. 보니까 그 예천국제 스마트폰 영화제, 어, 채, 유튜브 채널에도 떠 있긴 하더라고요. 수상작들 한, 어, 한 열 편 정도 떠 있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제 채널인 이제 또 박명호TV 여기에도 또, 어, 이제 업로드는 해놔가지고, 음.
아, 음, 네. 음, 저도 한번 꼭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네네, 꼭 보시, 봐주시고, 네, 또 때가 되면 필름톡톡에 또, 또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해가지고, 네, 그렇게 하시고, 네, 좋습니다.
어, 너무 감사합니다. 네.
음, 음.
그러면 저희 이제 다음 장비를 소개해 주시게, 주실까요?
네, 네. 그러면, 음, 제가 또 썼던 오디오 장비이기도 하고, 또 이거는 잘 활용을 하시면은 뭐, 어, 팟캐스트라든지, 그죠? 혹은 일 인, 아이고, 일 인 오디오 방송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에이에스엠알 이런 거 하시는 친구들 많잖아요.
음, 음,
청소년들 요즘에 유튜브 수업하고 하러 가면은 이제 물론 다, 어, 압도적으로 게임 방송에 대한 흥미가 제일 크고 아이들이, 그 다음이 보통 에이에스엠알에 대한 관심도 큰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소리를 듣는 거.
어,
그래서 요 장비를 이용하면은 꽤나 어, 좋은 오디오, 어, 수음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오,
그래서 두 가지를 소개해 드릴 건데, 첫 번째는 이제 바로 스마트폰에 끼는 요 마이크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갖고 있는 거는 또 애플 전용이다 보니까, 어, 요게, 어, 좀 모양은 다르죠. 어쨌든 안드로이드용도 분-, 물론 있기 때문에 일단은 모양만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래서 바로 끼는 거기 때문에 훨씬 더 이제 쉽죠. 쉽죠.
음.
음, 그리고 이 녹음 어플 아무거나 써도 돼요. 어, 지금 이렇게 탁 누르면은, 아, 일로 보여드릴까요? 하나 둘 하나 둘, 네, 하나 둘 하나 둘. 훨씬 파형이, 어, 크게 또 작동이 됩니다.
어,
하나 둘 하나 둘, 아, 아, 네.
그러네요.
그래서 뺄 때와 낄 때 제가 한번 테스트를 해봤는데 확실히, 어, 증폭은 있고 오디오 증폭도 있고 그 다음에 잡음도 좀 적게 들어가는, 어, 그런 건 제가 일단 테스트를 해봤어요.
음,
음.
이렇게. 그래서 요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적, 작지만 생각보다 가격대는, 어, 나갑니다.
가격은 어떻게 되나요?
예, 거의, 거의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 정도까지 <laughs> 나가는.
어, 이 작은 게 이것들보다 훨씬 비싸네요, 역시.
어, 어, 예, 그래서, 어, 요거는 조금, 어, 거-, 고민을 많이 하긴 했는데, 역시나 아까 같은 이유로 빠르게 이제 녹음을 딸 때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어, 마음을 먹고, 네, 샀어요.
어, 바로 녹음할 수 있도록.
또 이게 설치하는데 시간이 또 부족할 때가 있으니까 촬영하다 보면, 음, 그래서 이거 바로 끼면 되는 거 이제 장비를 소개해 드리고요.
아, 음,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소개해 드릴 게 요 바로 irig Free라고 하는 그 장비를 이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네. 음.
그래서 음,
이거는 어떻게 쓰는 기기죠?
네, 얘는 이제 일반 마이크와, 어, 스마트폰 사이에 끼는, 어, 그런 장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래서 얘가 없으면은 이런 마이크는 쓸 수가 없어요. 그죠? 항상 스마트폰 전용 마이크만 써야 되거든요.
음,
그런데 얘가 있으면 모든 마이크를 다 쓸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은 일단, 어, 사람들이 제일 많이 쓰는 콘덴서 마이크를 갖고 왔, 아, 다이나믹 마이크를 갖고 왔는데, 어, 이제 컨덴서 마이크도 쓸 수가 있고, 어, 여기에 보면은 이제 사십팔 볼트 파워가 있죠.
음. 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컨덴서 마이크를 쓸 수 있다라는 그 전원 표시입니다. 그리고 얘를 끄, 꺼, 끄더라도 이제 일반 다이나, 다이나믹 마이크를 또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정도만 있어도 자기 그 커버 송, 요즘 학생들 노래 많이 부르니까 커버 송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이제 개인 팟캐스트 이렇게 하는 사람들, 아직도 이제 스마트폰 하나 놓고 하는 분들 많은데 이제 그것보다는 스마트폰에 이 오디오 장비 연결해서 하면은 이제 훨씬 효과적입니다.
음, 음,
그래서 방법만 가르쳐 드리면 얘를, 어, 스마트폰에 꽂고, 얘를 스마트폰에 꽂고, 그리고 캐논 잭도 있어야 되겠죠.
네.
어, 캐논 잭, 네, 캐논 잭을 여기다가 꽂고, 음, 그리고 나서 얘를 이제 마이크에 꽂으면은 끝납니다.
음,
네. 그리고 이제 전원만 키면은 바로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얘를 폰에 안 꽂았기 때문에 작동은 안 되겠지만 일단은 원리만 일단 가르쳐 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네, 그래서 개인 마이크, 개인 팟캐스트 혹은 커버 송, 네, 한번, 음, 음.
어, 어, 그러면 훨씬 더 좋은 음질로 더, 네, 수음이 가능하겠어요, 정말.
네, 제가 비교를 해봤어요.
네.
그래서 얘로 할 때보다는, 어, 그 증폭, 오디오 증폭 효과는 훨씬 큽니다. 얘가 아무래도, 어, 이제 예, 인터페이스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네, 그렇습니다.
더 성능이 좋은 마이크다 보니까. 음,
그리고 얘는 콘덴서 마이크거든요, 나름대로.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 이 다이나믹 마이크가 더 증폭이 큰 그런 결과물을 냈고요. 그래서 좀 빠르게 움직일 때는 이런 게 나을 것 같으시고, 집에서 좀 개인 팟캐스트를 잘 준비해서 하고자 하는 분들은 요것보다는 요 irig Free를 구매해서 이 마이크까지 사면은 요게 오만 원이고 마이크가 십만 원대 초반이니까 가격대는 거의 똑같다고 보면 돼요.
오,
<laughs> 예, 요것도 한 이십만 원 안에서 다 살 수 있고, 요것도 뭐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 사이에 살 수 있고, 음, 그래서 자기의 목표에 따라서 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네요. 오.
음, 음, 음.
그러면 예를 들면 요즘에 먹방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렇게 내가 카메라 핸드폰을 충분히 놓고도 이걸로 활용을 하면 충분히 촬영이 가능하겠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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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예. 얘를 이제 삼각대 거치대에 세워놓고 이거를 마이크로 들고, 마이크 대까지 있으면 손도 자유롭고, 어, 그렇게 해서, 어, 다양, 더 이제 음질이 좋은 방송을 만들 수가 있겠죠.
음, 오,
네.
되게 좋은데요?
네, 네.
음,
또 이거는 보컬들도 많이 쓰는 그 에스엠 오십팔 마이크입니다. 이건 십, 십만 원대 초반, 십삼만 원 뭐 그 정도로 아마 판매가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이렇게 굉장히 전통이 긴 이제 마이크죠. 오랫동안 쓰여진. 네. 그래서 집에서 어, 그 녹음할 때, 더빙 녹음할 때도 요걸로 이제 했었어요. 이렇게 하고, 네, 요 정도 장비 세팅은 수업 때도 많이 활용하고, 이제 수업 때 또 너무 고급 장비를 쓸 수 없기 때문에 이제 인터페이스를 또 가져가기도 애매하고, 그래서 이런 걸로 이제 가져가서 아이들 뭐 팟캐스트 수업이라든지, 어, 유튜브 수업이라든지, 그래서 이 정도로 진행하면 아이들한테 너무 신선한 체험이 되고, 또 현역 유튜버들한테도 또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 음, 그쵸. 그쵸. 그쵸.
네.
아이들도 되게 너무 좋아하겠어요.
음, 그렇습니다.
음,
아이들 맨날 스마트폰만 들고 하다가, 네, 이 정도 장비 얼마 되지도 않잖아요.
음.
비싸지도 않고 이렇게 딱 세팅해주고 이런 거 조명기 하나만 딱 놔주면 아이들도 마음 자세가 달라지죠.
<laughs> 어, 진짜 촬영을 하는구나 하는 느낌이 훨씬 나겠어요.
그러면서 어, 그렇죠. 음, 네. 그래서 아이들이 최선을 다해서 막 방송을 하더라고요. 이 청소년들이.
어, 음,
아이, 그, 그 모습을 보면 선생님들도 보면 얘네들이 이렇게 뭘 열심히 하는 거 태어나서 처음 봤다고 선생님들도 놀라시고, 사실 장비 별거 없는데, 그죠?
보람도 엄청 많이 느끼시겠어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어, 미디어 교사가 참 힘들지만 그런 큰 보람 때문에 어, 오랫동안 이렇게 하고 있고요.
음, 음.
어, 그래서 아이들의 그 반짝반짝한 아이들이 눈을 보면서 이제 큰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아,
네, 음, 네, 오케이.
네. 그러면 전 사실 이게 너무 궁금해요. 이렇게 지금 박스채 있는데 이게 도대체 뭔가요?
네, 네. 이제 마지막 하이라이트, 또 이제 마지막 하이라이트 장비를 오늘 또 준비를 했습니다.
네. 음.
네, 그래서 요거는 바로 스마트폰 촬영 드론 장비입니다. 네, 이렇게 <laughs> 해가지고 어, 이제 디제이아이라고 하는 그런 곳에서 이제 나온 드론이고요.
네.
여기선 뭐 드론을 굉장히 많이 어, 판매하는 곳이죠. 네, 그 중에서 조금 저렴한 가격대에 속하는 그런 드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오.
고가의 제품이고 하다 보니까 어, 드론다운, 드론 체험다운, 어, 드론 운전을 하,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어, 요 텔로라고 하는 이 드론은 조금 가벼우면서도 또 정확하게 날기 때문에 이제 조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또 드론 다운, 드론 조정다운 그런 체험을 또 할 수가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교육적으로도 많이 활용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
학교에서나 아니면 미디어 교육에서 드론 교육을 할 때 요 정도 사이즈로 많이 진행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 또 너무 큰 드론을 쓰면 또 허가도 받아야 되고 일이 복잡해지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가벼운, 어, 실내에서도 충분히 사용이 가능한 아주 조그만 드론입니다.
오. 어.
네, 그럼 바로 박스를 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네, 음,
그러면 이렇게 작은 드론은 허락받지 않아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요 근데 높이 날리려면 해야 되는데, 근데 얘는 높이 잘 날지도 않아서 <laughs> 어, 어, 예.
아. 아, <laughs> 바람에 흔들려서.
그러니까 정확한 용도는 어떤 트래킹 샷을 부드럽게 하는 그 정도로 쓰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아.
어, 시점 샷으로 뭐 복도를, 어, 어떤 파리의 시선으로 확 훑는다든지 어떤 요런 오프닝 정도, 어, 그런 느낌으로 하는 게 낫고, 하늘로 날리는, 높이 날리는 그 정도 용도는 좀 불가능할 것 같고, 어, 좀 바람에 흔들리기도 할 거고 배터리의 문제도 좀 있을 거고, 어, 제가 볼 땐 어떤, 어, 트래킹 샷의 용도로 쓰는 게 제일 적당해 보여요.
음. 오. 음.
음, 그렇게 하셔서, 예.
그렇군요. 네. 어떻게 사용하는지 알려주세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벌레처럼 딱 생겼습니다. <laughs> 네, 장수풍뎅이, 음, 소금쟁이, 네, 곤충을 잘 모르지만 어쨌든 나는 소리도 이제, 어, 비슷합니다.
장수풍뎅이 같아요. 아니, 그, 소금쟁인가? 아, 진짜요?
어, 날개짓 하는 소리와 아주 비슷합니다.
오.
그래서 사면은 요거와 배터리가 들어있고요.
네.
그리고 충전기는 스마트폰 충전기와 공용할 수 있고, 그래서 이렇게 꽂으면은 꽂고 파워만 끼면 바로 이제 불이 들어오고요. 음, 그러면 바로 스마트폰에서 와이파이로 이제 잡을 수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 텔로, 텔로가 바로 떴네요.
오. 와이파이. 어.
네, 그래서 바로 이제 잡아졌고, 그리-, 그리고 요거 역시도 텔로라고 하는 어플만 깔면은 바로 조종기 가능합니다.
어.
그래서 조금 큰 화면으로 하실 분은 이제 아이패드를 쓰셔도 되고, 네, 지금 조종기가 떴죠?
음.
네, 그래서 지금, 어, 드론의 시선을 지금 저희가 보고 있습니다.
헉,
네, 드론의 시선을 보고 있습니다.
오, 저희 모니터가 나오네요.
네.
오.
게임 조종기처럼 생겼죠?
음.
음, 너무 좋죠. 음.
오.
네, 드론의 시선. 그래서 낯설게 만드는 일상을, 그래서 일반적인 카메라의 시선과는 다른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어, 드론의 시, 네, 네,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이 스틱 조종기도 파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그게 더 헷갈리더라고요.
요거를 어떻게 날려, 날려봐 주세요.
그래서 저는 스마트폰 조종기를 더 좋아합니다.
음.
예. 더 게임 같은 거 잘하는 분은 그거를 사셔도 그러면 튀어나온 이제 조종기가 있고, 예, 저는 일단은 어, 스마트폰으로 조정하는 법을 이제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네.
너무 간단해요. 요 맨 왼쪽 요게 이제 하늘에 띄우는 그런, 그런 것이고, 어, 그리고 올라가고 내려가고 터닝, 이거는 이제 좌우, 좌양좌, 우양우 이렇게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음. 오.
근데 이게 작은데 소리는 좀 커서 저희가 한 삼십 센티미터만 뒤로 <laughs> 이렇게 가고 조정을 해보겠습니다.
아, 어, 네. 네.
그리고 이륙하시겠습니까? 이게 뜨거든요. 이륙하시겠습니까?
오,
네, 그래서 이것만 오른쪽으로 드래그 하면은 이제 바로 이륙을 합니다.
신기해.
아마 천장에 다, 얘가 좀 공간 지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천장을 인식하고 한 중간까지만 뜨거든요. 한번 보겠습니다.
오,
공간 인식을 하죠. 네, 이렇게. 네, 그래서 올라가지도 않아.
시원해요, 시원해요.
좀 바람이 불어요. 어, 이렇게 해가지고 가볍게 터닝 한번 해볼게요. Turning,
아하.
Turning, tracking shot. 그러니까 이건 높이 날리는 용도 말고 재미난 트래킹 샷, 시점 샷, 파리의 시선이라든지 모기의 시선이라든지.
음. 아,
이제는, 어, 내리겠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부드럽게. 그 다음에 마지막 손착지, 손바닥 착륙 딱 누르면 어, 올라가 버렸어. 다시.
오,
어, 됐습니다. 어, 저 대신 받으셨네. 어휴, 손바닥 착지 축하드립니다.
와, 너무 신기해요.
어, 능숙한 척 하면서 뭐 잘못될까봐 걱정했는데 다행히 마무리까지 다 됐습니다.
오,
<laughs> 이, 저도 이거 가끔씩 하거든요. 그래서, 어, 음, 네.
이거, 네. 이거 엑시트, 영화 엑시트에 보면 드론으로 다 쫓아가서 이거를 보잖아요.
네, 네. 어, 맞아, 맞아. 어, 그런 느낌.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요, 지금.
네. 그래서 약간 소규모로 체험하기엔 딱 좋죠. 어, 그래서 배터리가 수명이 짧아서 오래는 못 쓰지만, 그러니까 정확하게 계산을 해서 요 장면은 요런 장면을 찍겠다.
오,
계산이 분명하면 그때는 이제 굉장히 유용하죠.
음,
이런 장비로는 찍을 수 없는 숏을 찍으니까. 어, 그래서 이런 장비로도 유튜브 몇 개 보면은 되게 잘 찍은 숏들이 있더라고요.
음,
이 복도에서 막 가랑이 사이로도 들어가고 막 왔다 갔다 하면서 진짜 조정을 잘하는 친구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응용만 잘하면 예술을 할 수가 있으십니다.
와,
네, 음, 그래서 그러니까 십만 원대 초반 이것도 역시 네, 네, 고세 열받았어요.
우와. 이거 작은 게 되게 큰 역할을 하네요. 오, 열받았어요, 그 사이에. 예. 어, 뜨거워졌어.
이게 배터리가 수명이 십 분인가 십오 분인가 그래요. 그래서 이제 한 세 개 정도 갖고 다니면 딱 좋죠.
아,
그리고 뭐 한, 한 씬 정도 촬영을 하면 딱 좋습니다.
어.
일반 드론처럼 뭐 오랫동안은 못 찍고, 음, 그래서, 음.
얘는 근데 평행을 좀 잘 맞춰서 놔야 되나요, 원래? 드론은?
그렇죠. 이런 게 또 중요하고, 또, 어, 이제 좀 싼 드론을 사면은 막 좀만 조정 잘못해도 벽에 부딪히는데, 어, 얘는 딱 정확하게 조정이 되더라고요.
음, 그럴 것 같아요. 오. 음, 되게 튼튼하네요.
그게 너무 신기하고.
내구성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잘 안 고장 날 것 같아요.
오.
딱 봐도. <laughs> 그리고 턴도 정확하게 되고, 손바닥 착지까지 되는 게 너무 신기하고, 네.
음. 그게 너무 신기해요.
손바닥을 인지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 일 미터, 아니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까지만 손바닥 대면은 얘가 이렇게 착지를 합니다. 어, 벌써 뜨겁네 진짜.
그쵸? 뜨겁죠?
네. 그래서 텔로, 이름도 귀엽고, 이렇게 스틱 이렇게 생겼습니다.
음.
네, 그래서, 어, 스마트폰이나 아이패드로 조정해도 재밌고, 스마트폰으로 조정이 돼 있고, 와이파이만 되는 곳이면은 이제 어플 깔아서 이제 조종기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음. 아, cellular 데이터로는 그럼 안 되는 건가요?
어, 그걸로도 되는, 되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아마 와이파이로 접, 어, 접속을 하는 것 같아요.
아, 음.
음, 그래서 드론샷, 트래킹 shot, fix shot 이 정도 있으면, 어, 장편 영화 찍을 수 있습니다.
음.
당신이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면 영화 찍어서 저처럼 수상도 할 수 있으시고. <laughs> 네. 그리고 스마트폰이 좀 용량이 커야 되겠죠. 한 백 기가 이상짜리 이제 있으시면은 포케이로 어, 뭐 중편 정도 찍으실 수가 있으십니다.
음.
그래서 학교에서도 어, 이렇게 모든 별로 이렇게 이제 구성을 해주고, 이건 좀 비싸니까 이건 어떤 뭐 게임식으로 해서 뭐 특별히 어, 게임으로 이긴 팀 뭐 이걸 대여해 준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어, 대여를 해주고, 음, 음.
우리, 저희, 그래서 드론 가격이 어떻게 됐죠?
요게 십만 원대 초반, 십삼만 원 정도, 음, 그 정도 되니까, 어, 좀 이렇게 막 그렇다고 이제, 어, 안 고장나긴 하지만 또 막 다루면 고장나기 때문에, 어, 관심 있고 정말 이걸 사랑하는 사람한테는 빌려주면은 굉장히 유용하게 이제 쓰실 수가 있으십니다.
어, 음, 그쵸. 그쵸. 와.
딱 이렇게. 그리고 스마트폰 하나 딱 있으면은, 어, 두 시간짜리 극장 상영용 영화 찍으실 수 있으십니다. 요즘 포케이 되니까.
그러면, 네.
음.
저 하나만 질문해도 되나요?
네.
너무 한낮의 꿈?
네네.
매는 드론이 사용됐나요?
그때 아쉽게도 못 썼습니다.
아, 그렇구나.
아, 네. 요거 사놓고 교육용으로만 <laughs> 쓰고 있고, 네.
<laughs> 그러시구나.
그래서 스마트폰 영화 한 편 정도는 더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아, 음.
고급 장비로 가기 전에, 어, 아이폰 영화 딱 한 편만 좀 더 찍을 생각은 있어요. 어, 그래서 해보고, 그땐 꼭 이, 이 숏을 한번 다양한 실험을 해보고 싶더라고요. 저는 이제 실험적인 장면을 찍는 걸 또 추구하기 때문에, 어, 이런 걸 이용해서 상업 영화에서는 볼 수 없는 그런 숏들을 여러분도 한번, 어, 도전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네.
네.
음.
오늘 이렇게 장비 리뷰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정말 이렇게 알찬 이렇게 장비들을 소개해주셔서 너무 정말 유익한 시간이었어요.
네. 음. 네. 음. 네. 네.
네. <laughs>
어쨌든 이 필름톡톡 보시는 분들이 좀 도움을 많이 얻으셨으면 뭐 저로서도
꼭 비싼 촬영 장비가 아니더라도 오늘 이렇게 소개시켜드린 장비들과 함께 여러분들께서 갖고 계신 스마트폰으로도 충분히 좋은 스토리텔링 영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박명호 선생님께서는 오늘 이후로도 저희와 함께 영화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공유해 나갈 텐데요. 선생님께서 진행해 주시는 컨텐츠들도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려요.
컷. 오케이, 나이스.
어, 네.
완벽합니다.
아주 좋습니다.